저희 광장교회는 계속해서 새벽마다 이 마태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이제 늦었다고 느낄 때가 종종 있습니다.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고, 노력했는데 결과가 없을 때, 기다렸는데 상황이 더 나빠질 때가 있습니다. 의사가 고개를 젓고 또 은행에서 거절을 당하고 관계가 완전히 끊어졌을 때, 그때 우리는 이런 생각을 종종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뭘 해도 소용이 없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는 분이 맞으신가? 또 하나님께서 살아계신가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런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딸이 방금 죽은 사람이 나오고요. 또 한 사람은 십이 년 동안 병원을 줄곧 다녔는데 나아지기는커녕 더 몸이 나빠졌습니다. 상식적으로 보면 한 사람은 너무 늦었고 또 한 사람은 이미 실패가 확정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이 한 가지 있었습니다. 불가능 앞에서도 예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믿음은 불바, 불가능을 뚫고 나아간다는 그런 체험을 또 경험을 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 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아멘. 첫 번째 인물은 야이로라는 사람입니다. 마태복음은 이 사람을 관리라고 소개하는데 마가복음에 보게 되면 그는 회당장이었습니다. 회당장은 유대사에서 상당한 지위를 가졌던 사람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 지역의 종교 지도자였고 존경받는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서 와서 엎드립니다. 십팔 절을 보면 절하다라고 돼 있는데 동방박사가 예수님을 아기 예수님께 갔을 때 경배할 때 쓰인 그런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회당장이 이런 자세를 취한다는 것은 그 당시에는 되게 파격적인 일이었습니다. 체면을 자신의 어떤 지위에도 불구하고 그 체면을 완전히 내려놓은 것이죠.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아, 딸이 방금, 방금 막 죽었기 때문입니다. 내 딸이 방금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어주소서. 그러면 살아나겠나이다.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대단한 말인지 모릅니다. 딸이 아프다가 아니라 죽었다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미 모든 것이 끝나 버린 것입니다. 장례를 준비해야 되지 뭘 더 하겠습니까? 그런데 야이로는 예수님께 달려갑니다. 손을 얹어주시면 살아나겠다고 예수님 그렇게 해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당시까지 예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셨다는 그런 기록은 어디 찾아봐도 없습니다. 병 고치신 건 봤어도 죽은 자를 살리신 건 못 봤습니다. 그런데 야이로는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다는 그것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경험하지 않았어도, 우리가 본 적이 없어도 예수님이시라면 되겠다고 나아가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오늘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십구 절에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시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무 말씀 없이 바로 일어나셨습니다. 거절도 또 조건도 없고 정말이냐라는 질문도 없습니다. 바로 야이로를 따라가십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나오는 자에게 예수님께서는 즉각 응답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야이로의 집에 도착하니까 어떤 광경이 펼쳐져 있었냐면 피리 부는 자들이 떠드는 무리가 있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관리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를 보시고 이르시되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보낸 후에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피리 부는 자들과 떠드는 무리, 이게 뭐냐면 이제 장례식이 시작됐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을, 사람이 죽으면 피리 부는 사람과 곡하는 사람을 고용했습니다. 이미 장례가 시작되었고 죽음이 공식적으로 확정된 것이죠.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그러자 사람들이 비웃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비웃음이 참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소녀가 확실히 죽었다는 것을 증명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혹시 기절한 것 아니냐, 어, 가사 상태 아니냐, 그런 말을 못하게 되는 것이죠. 조문객들이 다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비웃은 것입니다. 이 비웃음이 나중에는 기적의 증거가 됩니다. 그 비웃음이 있고 난 후에 예수님께서 직접 나, 나서십니다. 무리를 내보내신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여러분, 율법에 따르면 시체를 만지면 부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손을 잡으셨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 예수님께서 부정해지신 것이 아니라 죽은 소녀가 살아나게 됩니다. 부정함이 전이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이 전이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손은요, 죽음을 물리치시고 생명을 일으키시는 손입니다. 야이로의 믿음을 보십시오. 딸이 이미 죽었고 상식적으로는, 우리의 인간의 상식적으로는 모든 것이 끝난 일입니다. 그런데 이미 늦었다는 그 현실 앞에서 야이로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불가능을 뚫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대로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이제 늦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관계가 이미 끝났다, 또 기회가 이미 지나갔다, 상황을 돌이킬 수 없다라는 그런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야이로의 딸보다 더 늦은 것은 없습니다. 죽은 것보다 더 늦은 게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 죽음도 뒤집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야이로와 같은 그 믿음을 가져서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저 여러분의 인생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또 한 사람, 불가능을 뚫고 예수님께 나아간 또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 함께 읽었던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입니다. 시작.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에 들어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이르시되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으니라. 아멘. 여러분, 십이 년입니다. 이게 얼마나 긴 시간인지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요즘으로 치면 초등학교를 입학해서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 긴 기간입니다. 그 긴 기간 동안 매일 아침 눈 뜨면 아, 오늘도 여전하구나 하는 그 절망을 안고 산 여인입니다. 혈루증은 피가 멈추지 않는 그런 병입니다. 이 병이 왜 심각하냐 하면 단순히 몸이 아픈 것만 아닙니다. 레위기 십오 장에 따르면 이 여, 이런 여인의, 여인은 의식적으로 부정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앉은 자리도 부정하고 또 그녀를 만진 사람도 부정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도 그 사람 곁에 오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십이 년 동안 악수 한 번, 또 포옹 한 번 제대로 해본 적이 없습니다. 성전에도 부정하였다고 못 갑니다. 하나님 백성의 모임에 완전히 배제된 것이죠. 마가복음 오 장에 보면 이 여인에 대해서 더 자세히 나오는데 이렇게 나옵니다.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재산도 다 날렸고요. 의사들에게 희망을 걸었다가 실망하고 또 걸었다가 또 실망하고 십이 년 동안 계속해서 그 삶이 반복되어졌습니다. 이제는 돈도 없고 의사도 소용없습니다. 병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상식적으로 이 여인은 그 인생을 포기해야 맞습니다. 아, 이거는 고쳐질 수 없는 것이구나, 포기해야 맞습니다. 십이 년이나 해봤는데 안 됐으면 그만둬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 어떻게 합니까? 오늘 말씀 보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마지막 희망을 예수 그리스도께 걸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여인이 앞으로 나가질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기가 부정한 존재를 계속해서 십이 년 동안 사람들에게 그렇게 멸시천대를 받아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 앞에 나서면 저 여자 부정한 여자야 하고 손가락질 받을 것이 분명했기 때문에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예수님께 다가가면 예수님까지 부정해 주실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니까 뒤로 몰래 갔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십 절의 말씀인데요. 이십 절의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절입니다. 시작. 열두 해 동안이나 만지니. 아멘. 여러분, 이거는 믿음입니다. 예수님이시라면 옷자락만으로도 충분하다는 전적인 믿음이고 신뢰입니다. 십이 년 동안 의사들의 손을 잡았는데 다 실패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믿음으로 뻗어서 잡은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에게 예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심을 우리는 분명하게 보게 됩니다. 당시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밀치고 당기고 뭐 난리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군중들 중에 능력을 받은 사람이 있다고 성경 기록합니까? 아무도 없었습니다. 한 여인만 이 하나님 예수님의 능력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차이가 뭐냐면 군중은 그냥 예수님을 밀치고 갔겠죠. 그런데 혈루증 앓는 이 여인은 믿음으로 그것을 옷자락을 만진 겁니다. 물리적 접촉과 믿음은, 믿음의 접촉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당에 앉아 있다고 해서 다 은혜 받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을 읽는다고 해서 우리 인생이, 우리 삶이 다 변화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만져야, 믿음으로 읽어야 그것이 실제로 우리에게 능력으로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것이 구원을 받느니라. 아멘. 여러분, 십이 년 동안 <clears throat> 십이 년 동안 이 사람은 부정한 사람, 이름 모를 사람이었습니다. 그냥 사람들이 피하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께서 이 여인에게 이렇게 부릅니다. 딸아.
가족에게서도 배제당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여전히 뭐라고 부르십니까? 딸아, 괜찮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건 병을 고치신 것보다 더 큰 아마 위로였고 그에게 선물이었을 것입니다. 너는 내 가족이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내가 너를 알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이런 어떤 육신의 질병뿐만 아니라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즉시 구원을 받았다 기록합니다. 여러분, 장장 십이 년입니다. 그 긴 고통 한순간에 끝나버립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지는 순간, 만나는 순간 그 긴 터널이 끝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도 동일하게 너무 오래됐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내 안에 또 내 삶 가운데 내 문제가 너무 오래됐다. 이 문제를 안고 산 지 너무 오래됐다. 이제는 변할 수 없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그런데요, 이 여인이 십이 년을 실패하고도 믿음의 손을 예수님께 뻗었습니다. 그렇게 뻗으니까요, 그 순간 치유받고 구원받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 기도하실 때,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이 한 주 살아가실 때 예수님께 손을 한번 뻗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 손을 뻗어서 성경을 읽고요, 예수님께 손을 뻗어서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있었던 모든 결박이 풀리게 되는 역사가 저 여러분 삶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불가능처럼 보이는 것 무엇입니까? 이미 늦었다고 느끼는 것 있으십니까? 야이로를 보십시오. 딸이 죽었는데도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혈루증 여인을 보십시오. 십일 년째 실패를 했지만 손을 뻗었습니다. 믿음은 이 불가능 앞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불가능을 뚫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믿음에 응답하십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십이 년 병을 한순간에 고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안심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손을 뻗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불가능을 뚫고 그럼에도 하나님께 손을 뻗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문제, 이제는 묶인 쇠사슬 같은 그 결박을 끊어주시겠다고 오늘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늦지 않았고 또 오래되어도 좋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손을 뻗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또 이번 한 주 살아가시면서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도 임하여서 우리의 염려와 괴로움, 고난, 걱정이 풀리고 하나님께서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 말씀을 듣게 되는 삶이 저 여러분의 삶이 되어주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